안녕하세요. 오늘은 포카포장을 해볼 거예요.
안 먹지만 소문나?
시작해볼게요.
아, 술, 술은 거의 안 파는 것 같더라.
<clears throat>
그러니까 내가 그랬어. 예전 예진 엄마한테 내 통역하는데 얘기해줬어.
술만 사주면 되겠네.
애기 있고 하니까 힘들어도 잘 살라고 돈 많이 벌- 벌어서 가라고 하니까 웃더라고.
아이, 아이, 아이.
뭐,
예진 엄마한테 통역을 하겠지. 결혼해서 그러니까 이게 에?
그래도 생각이 안
저기 저 결혼해서 지금 아기가 그 어린 아기가 있고 하니까 가정이 있으니까 힘들어도 돈 많이 벌고 결혼해서 가라고 일은 힘들 거라고 참고 하라고 네, 그렇게 얘기해.
그렇지. 아니, 젊은데 안 죽어, 힘들어도.
자, 됐다. 아, 그냥 이상하다.
입술에 힘들고.
그냥 벗을게요.
너무
자, 포카포장을
좋네.
아, 그- 그렇게
음, 이게 뭔진 모르겠지만 일단 음,
저기 의무다에다 한번 그 내려요.
<laughs> 여기 돈이 들어있네요.
전화 와서 연락. 오빠, 친구도 드려야겠네? 그리고 너도 드려야겠네? 그래서 내가 보험, 보험이 열세 개인가 열네 개인데, 십구만 팔천 원 해가지고, 십 년에 뭐 나와가지고, 내가 다 해지해서, 해.
포카. 아이고, 내 머리카락. 우와, 비공고시긴 한데 그래도 잘생겼네요. <gasps> 원영이.
아우, 야, 그냥, 그 현대카드랑 뭐 자동이체 농협이랑 신한카드에서 빠져나가는데, 그걸 중단시키자.
이게 누구지? 아, 이게 누구야? 수빈인가?
한 달치로.
또 헷갈리잖아. 야, 이거 어디서 나가는 이, 이,
아, 내가 그, 어디 빠져나가는지 일일이 전화해서 뭐뭐는 다 해야 돼.
어, 중복이 있는 게 있네?
경찰서는 그냥
그렇지.
그럼
십 년에는
근데 얘, 이 연지는 그거 아냐?
중복을 넣어야겠죠?
어디서 빠, 나가고 빠져나가는 거?
그걸 알려달냐.
아, 그래도 모르는구나. 예, 그거는. 음.
복잡하잖아. 그거. 야야, 그러지 말고 비싼 거, 너한테 돈 되는 거 한두 개 내가 알려줄게. 안 되냐?
그럼,
아니야, 오빠, 그 암보험이랑 뭐 그거 다 하는 게 여러 가지 하는 게 나한테는 돈, 돈 되는 거요.
음, 한두 개라는 게 아니라
그냐? 아이,
그게 보험, 보험 체결만 되면은 팔 개월인가 일 년 동안 나온다며, 그 수당이.
오!
내가 계속 냈잖아. 그게 십 년이고 이렇게 됐는데 계속 냈.
지금 그런 게야, 그 보험 설계사들이 막 그, 그 수당이 비싸대야.
근데 버스 타고 온대, 갑자기. 토요일 날. 오빠는 뭐, 나 뭐 형도 그 십 년 암보험 있고 그래. 비나? 엄마도 있고.
어, 어, 보험.
어, 어찌었나?
지영이는, 지, 지영이도 이제 보험하지.
일반 사람 같았으면, 그지? 편의도 몇 번 해야 그러지. <laughs> 형, 전화 좀 받아줘요. 내가 그거, 형 바꾸는 거 통장 정보 그거에다가 전화번호랑 뭐, 우리 엄마 돈 좀 줘줘요.
우와, 겁나 잘생겼네.
에이, 이 새끼야, 씨.
우리 홍은채,
이모가 그냥 오빠 저 보험
은채 너무 귀여워. <laughs>
내가
여러 개를 넣어야 주겠죠? 너, 여러 개를 넣어줄게요.
그걸 한 십만 원 줄게.
예.
야, 뭐 돈 나오는 게 있나 보다.
아니, 몇 년이, 몇 년이
자, 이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.
한번 더 평생 나가는 거잖아. 어?
그 수당이 치료해주고 계속 그 보험료만 내면은 수당이 나온대야.
아니, 들어갈지 모르겠네. 너무 작나?
그 우리도 영수한테 친동생이잖아.
아, 너무 작을 것 같은데.
영수한테 뭐 해서 사고가 나잖아. 영수한테 전화해서 하면 돼.
어,
친동생이랑 더 잘해줘.
이게 맞나?
편하니까.
영수한테 전화해서 뭐, 뭐 여기저기 알아볼 필요도 없잖아. 영수한테 야, 오빠 사고 났다.
아, 안 들어가네.
이거 뭐 보험 들어야지.
잠시만요. 하나하나씩 넣을게요.
네가 좀 알아서 해. 알았어, 오빠.
와, 허리 아파. 아랄랄랄랄,
되잖아.
그건 편해지죠.
그거 편하지.
되게 대화를.
예.
안 돼.
친동생 가족이니까.
아, 안 돼. 헉, 서비스로 이것도 넣어드릴게요.
우리도 모르는 사람 맨날 바뀌어 걔들은. 예?
아, 치아보험을 하나 또 그냥 한 삼만 원짜리, 이만 원짜리 드려야겠네.
제가 지금 포카포장
영주 왔을 때
이 라이나, 라이나 있는데 해가지고 말고
엄청 오랜만에 해가지고
하루 자고 가라 그러. 저기 저기.
치아보험을 하나 더 이렇게 따로 내가 중복으로 들 수 있나?
안 들어갈 것 같은데. 아, 이거 <laughs> 팝콘 슬리브 때문에 안 들어가네요.
이제 그걸 알아봐야지.
너 공부 좀 많이 좀 해라.
어쩔 수 없이 이거 빼야 돼요.
물어보자.
그럼 죄송합니다.
예, 뭐 물어보자. 예, 여기, 여기, 예, 팀장님 뭐라고 하면서, 예,
음, 이거 들어 못 들어가네.
여자지?
이 주민번호 이거 얘기해야 돼요? 그러니까,
나랑 나이가 똑같네.
도모송이 어디 갔을까?
비행기 태워줘. 아유 시끄럽고 동생이나 붙더라고.
도모송.
야 그래서 뭐 어떻게 하자고. 뭐 들어 뭐. 예?
와, 안 들어.
아니 오빠 시비도 없고 근데 또 너도 들어야 되고.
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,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.
아이 그 암보험도 내가 수술해서 그거 다 열, 열 몇 개인가 보험이 열세 개인가 열네 개 있는데
오이? 아, 겁나 어렵네.
음.
어디 들어가는지 몰라. 삼성카드, 현대카드.
나도 몰라. 나도, 나
나도 몰라. 그 우리가 신경 쓰나? 알아서 하잖아, 알아서.
찾을 수가 없어.
그거를 일일이 라이나에다가 전화해서
그리고
어, 겨우 들어갔네.
알아보야. 언제 알아봐. 그걸 머리. 야, 그냥 내가 비싼 거 들어줄게. 너한테 돈 되는 그게 돈 된디야. 그러면은 나중에 끝나면은 시간 되면은 집이 와. 그냥 와서 하루 자고 가라고 그냥. 응? 전화로 안 되잖아 그게. 응? 머리 아프고. 아유, 야 일반 사람 같아서 바로 끊어버렸다.
머리 아파.
짜증난다고. 아이고, 미치겠다 나.
어, 와, 겁나 늦기 겁나 힘드네.
머리 아파.
어, 아빠 뭐 좀 해줬을 야, 나 지금 일하고 있는데 지금 전화 통화 못해. 이거 이따가 이따가.
와, 이렇게 포장을 <laughs> 완료했고요.
그러면 이제 뭐야, 야, 뭐고, 몸으로 두, 두 개
겁나 힘들어요. 음, 아쉽게도 파쿠 슬리브를 못 넣어드렸습니다.
근데 숙박 그게 보험 여러 개 하나로 통합해가지고 하는 거래.
죄송합니다.
그러니까 그게 수당이 돼.
근데 이게 뭔지 아시는 분들 댓글로 적어주세요.
뭐 통합한다는 게?
응. 그 여러 개가 다 연구를 처리되는 거 다.
오.
열 몇 개가.
음.
그 수당이 얼마, 어, 무지하게 크잖아. 한두 개도 아니고.
꽁꽁. 자, 오늘 포카 포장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는 사기 포카를, 사기 포카 포장을 해볼게요.
나.